자, 안녕하세요. 고탁군입니다. 자, 5세대 때 새로 추가된 포켓몬이죠. 바로 이 작고 귀여운 고스트 타입의 데스마스인데요. 자, 이 데스마스를 레벨업을 해서 레벨 34 때 바로 이 데스니칸으로 진화를 하죠. 그런데 이번 8세대 소드 실드에 이 데스마스가 가라르 리전폼이 추가되었어요. 자, 바로 이렇게 생겼죠. 가라르 데스마스. 타입도 땅 타입이 추가되어서 땅 고스트 타입인데요. 이 가라르 데스마스가 진화를 하게 되면 기존 데스니칸이 아닌 전혀 새로운 포켓몬으로 진화를 해요. 자, 바로 이 데스판입니다. 자, 이 데스판은 가라르 데스마스와 똑같이 땅 고스트 타입이거든요. 그런데 이 데스판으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레벨업이 아닌 특수한 방법으로 진화를 하는데요. 이 특수한 진화 방법을 지금부터 저와 같이 알아보시죠. 자, 그럼 go go! 자, 이제 가라르 데스마스 진화 한번 시켜볼 건데요. 자, 가라르 데스마스를 좀 전에 잡았거든요. 자, 이 친구는 이제 가라르 지방 6번 도로에서 많이 나오는데, 레터러 마을 바로 밑에 있는 이 6번 도로에서 많이 나오거든요. 자, 근데 이 데스마스를 진화시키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하나 필요해요. 바로 데스마스가 HP가 49 이상이 깎여 있어야 이제 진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지금 현재 풀피니까 체력이 63인데 49 이상이 깎여야 진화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야생 포켓몬한테 이제 맞아서 HP를 한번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지금 조건이 충족이 됐어요. 데미지 49 이상을 받아서 체력이 깎여 있는 상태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특정 지역으로 가면은 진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. 바로 어디냐? 자, 여기 모래먼지 구덩이에 보시면은 여기 화살표 바로 뒤쪽으로 고인돌 모양이 보이죠? 저 고인돌로 가야 되는데요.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이 너클 구릉으로 날아가시고요. 자, 여기 너클 구릉에서 아까 보신 그 모래먼지 구덩이에 고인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바로 앞쪽에는 낭떠러지가 있어서 바로 못 가니까 이렇게 옆쪽으로 돌아서 가볼게요. 이렇게. 자, 저 앞쪽에 있죠? 오, 여기 또가스 안 만나게 조심해서. 자, 여기 보이시죠? 고인돌. 자, 데스마스가 데미지 49 이상을 받은 상태로 이 고인돌 아래를 이렇게 지나게 되면, 자, 이렇게 가라르 데스마스가 데스판으로 이렇게 진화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데스판 진화시켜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참 무섭게 생겼네요, 그죠? 자, 그러면은 저는 다음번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